네, 인천 연수을의 정일영 의원입니다. 부총리 수고 많으십니다.
네.
어, 우리나라 경제가 시장 경제죠. 민주주의, 자본주의에 입각해가지고 시장 경제가 잘 안 돌아갈 때 이제 정부의 개입이 필요한 거 아닌가요?
네, 그렇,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정부가 어, 개입을 굉장히 잘한 사례 하나 하고 좀 문제가 있는 거 하고 두 가지 사례를 좀 질의를 하려고 합니다. 본 의원님.
네.
어, 제가 점시간에 보니까 이, 사분기, 금년 이, 사분기 가계 동향 조사 결과가 통계청에서 발표했던데 혹시 장관님 보셨습니까?
네, 봤습니다. 네,
예, 우리 통계청장님도 참석을 하셨는데요. 어, 이게 정말 이제 요즘 코로나 십구 위기 때문에 경제가 너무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시장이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이 안 돌아가고 있으니까 정부에서 개입을 한 거고, 그래서 뭐 모든 세계 각국에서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우리 정부에서 잘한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게 소득 오분의 계층 전체에서 근로사업 재산소득이 감소했는데도 이전 소득 증가로 해가지고 결국 가구당 월평균 소득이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한 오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번엔 근로소득도 한 오 퍼센트 감소했고 사업소득도 사 점 육 퍼센트 감소, 재산소득도 한 십일 퍼센트나 감소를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지금 소득이나 소비지출 다 증가했거든요. 오분의 계층 전부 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볼 때는 결국 어, 재난, 긴급재난지원금이나 소비 쿠폰이나 우리 세 차례에 걸친 추경이나 이런 정부의 과감하고 신속한 그런 정책 대응, 다시 말씀드려 시장이 잘 안 돌아갈 때 정부에서 적기에 적절하게 어, 개입을 함으로써 어, 우리 가구, 가구의 오분의 소득들이 전부 늘어난 걸로 보입니다. 굉장히 잘한 걸로 보이는데, 우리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좀 안타깝게 며칠 전부터 다시 코로나 어, 십구가 뭐 대유행이 시작된다고 봐야 될까 좀 걱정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역시 좀 우리 부총리님이 중심이 돼가지고 정책 컨트롤 타워시니까 정부의 뭐 지금 현재 뭐 사 차 추경이나 긴급재난지원금을 말씀하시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하여튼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이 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 이 분기에도 잘 나왔는데 삼 분기에도 좀 잘 나오도록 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대한 뭐 어떤 생각 정책을 갖고 계신가요?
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 사분기 가계동향 조사 결과가 오늘 발표됐고요. 오 분위 배율이 개선되는 양상이었습니다. 다만 주된 원인이 이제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효과가 컸던 걸로 생각이 되고요. 정부로서는 삼, 사분기에도 그런 여러 가지 좀, 어, 어, 이 가계동향 조사 결과가 좀 잘 나올 수 있도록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정책들에 대해서 좀 속도를 내서 이와 같은 추세를 좀 이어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이제 오늘 결산 관련되는 세밀한 그 질의들은 나중에 보충 질의나 추가 질의 때하고 서면 질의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하여튼 시장의 실패를 이긴 아주 좋은 사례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이제 시장과 제가 볼 때는 좀 싸우는 시장의 실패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사례로 이제 부동산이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동산 시장도 우리 시장 경제에 입각한 시장이라고 장관님 보고 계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일부에서는 부동산 시장은 시장이 아니다, 뭐 정부에서 이게 다 해야 되는 거다라고 음. 말씀하시는 분들이 그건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게 정부에서 우리 부동산 시장을 뭐 다 이렇게 뭐 감독한다든지 좌지우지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시장 기능에 입각해서 정부가 적절하게 타이밍 맞게 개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 안타깝게도 오늘 뭐 이게 이제 보고서가 언론에 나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데, 한국경제연구원이라는 데서 그 연구는 뭐 잘 모르면 어쨌든 언론에 나왔길래 말씀드리는데 하반기 강남 사구 집값이 뭐 칠 퍼센트 오른다 이런 식의 보고서를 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이거는 굉장히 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은 보고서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총리님 많은 그 연구소도 알고 계시고 또 경제 기획재정부 관련되는 우리 청도 연구원들이 있고 할 테니까 한번 연구 보고서를 잘 보시고요. 반복할, 반박할 건 좀 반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지금 이제 부동산 정책이 계속 언론에서 실패다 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국민들께 신뢰를 못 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너무 부동산 시장에 개입을 많이 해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이제 공공재적인 성격이 있는데 주택이 아파트가 그런데 정부에서 그냥 놔둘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근데 제 생각에는 좀 정책을 세밀하게 정교하게 준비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대책을 쭉 발표한 걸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전월세 신고 전산망 같은 경우도 그게 뭐 한 일 년 있어야 그 완료가 되나요? 전산망이?
네, 그렇습니다.
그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좀 앞장서 가지고 이거 할 걸로 알았을 텐데 좀 미리미리 국토교통부에서 준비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준비를 해놓으면은 훨씬 정책이 좀 더 잘 되지 않겠습니까?
네.
또 일 년씩이나 걸린다는 게 좀 납득이 안 가는데요. 최대한 좀 빨리 당겨서 이왕에 정부에서 추진한 정책이고 국회에서 법이 통과가 됐으면은 빨리 서둘러서 정책의 효과가 나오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정부의 개입이 필요한 건 사실인데 그걸 정교하게 해서 부작용이 없도록. 전세도 요새 굉장히 심각하지 않습니까? 사실 뭐 아니다라고도 하지만 제 주변에 보면은 전세가 많이 없어지고 또 전세값이 올라온 것이 보여요. 그러니까 전에 제가 부총리께 여쭤봤는데 전세가 이제 계속 이렇게 진행되는 전세가 있고 신규로 전세 시장에 뛰어든 신혼부부 같은 분들이 이제 갑자기 전세가 뭐 일억, 이억 올라가니까 지금 어려운데 그게 물량이 얼마나 되냐고 제가 여쭤본 적이 있는데 파악이 안 된다고 한번 답변하셨어요.
네. 예.
그것처럼 좀 정교하게 분석을 하면 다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정교한 정책을 좀 피셨으면 좋겠고, 공급 정책도 제가 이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시장 경제 원칙에 입각하면 수요와 공급 아닙니까? 근데 공급에 제가 이 자리에 또 말씀을 드린 임대주택 관리, 임대주택이 중요하긴 한데 임대주택은 계속 그 퀄리티를 높여가지고 임대주택에 살고 싶고 또 편하게 산다는 생각이 들어야 임대주택을 기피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잘 진행되지 않는 상황에서 임대주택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결국 이제 시장에서 안 받아들여지고 주민들이 반발하고 공급 대책이 제대로 안 되니까, 그래서 정부에서 다 못하니까 시장 기능에 맡기면서 공급 대책을 좀 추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엔 유동성 문제가 부동산은 또 발목을 잡는데 K 뉴딜에 유동성 부동자금 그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 좀 홍보 좀 더 많이 하시고, 국민들은 잘 모르거든요.
네.
우리 보고서에는 많이 나와 있지만 K 뉴딜이 우리 국민들을 체감하는 그 정도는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좀 해주시면 됐고, 또 일, 실수요자, 일가구 일주택자들은 좀 어, 보호를 하고 세금이 너무 많이 올라가면 안 좋으니까 다주택 투기 대상적으로 타겟을 명확히 해서 부동산 대책을 좀 효과적으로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추진하고 있는 어, 일련의 부동산 대책들이 계속 있는데 그것들이 효과가 언제쯤 나타나서 부동산 시장, 아파트가 좀 안정화될 걸로 보시는지 말씀.
예, 의원님 여러 가지 좀, 좀 정책을 정교하게 해달라는 거하고 공급 정책, 또 K 뉴딜, 또 실수요자 보호 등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는데요. 정부도 저희는 의원님 지적한 거하고 전적으로 의견을 같이 합니다. 그런 방향으로 정책을 최대한 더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정책 효과에 대해서 말씀 주셨는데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 주실 때 제가 답변 올렸습니다만은 과거에 대개 정책을 발, 부동산 정책을 발표했을 때 대개 한 팔 주 정도, 두 달 정도 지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어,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 통례였습니다. 다만 이번의 경우에는 이제 대책의 강도가 조금 세서 이, 이미 서울 시내 아파트 가격은 이제 사실상 이제 상승세가 멈췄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앞으로 그와 같은 어, 진정세를 유지해 나가고 또 어, 정부가 발표했던 그 공급 대책 이런 것들이 좀 착실하게 에, 추진이 되고 또 수요 억제 대책으로 정부가 발표했던 여러 가지 에, 수요 관리 대책이 좀 어, 작도 현장에서 이렇게 먹혀 들어가면 저는 부동산 시장이 좀 더 생각보다 빨리 안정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전망을 합니다. 그렇게 되도록
어, 지금 안정이라고 하셔서 이제 보합 강세라는 얘기도 많이 있거든요.
약간 좀 센 쪽으로.
네.
그러니까 현장에 좀 가셔서 현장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정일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이광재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